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준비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같이 문제를 풀어보게 될 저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오늘 2019년 하반기 한국가스공사 기계공학 기출문제 50문제를 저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제 풀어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출제 분야가 어느 분야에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유체역학과 열역학이 각각 10문항씩, 예, 이렇게 아주 제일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열전달이 5문항, 그 다음에 재료역학이 8문항, 재료역학이 두 번째로 많고, 그 다음에 기계요소 및 설계가 또 7문항으로 또 세 번째로 많습니다. 그 외에 기계재료, 기계공작법이 <clears throat> 각각 5문항씩 해서 총 50문제가 이래 나왔죠. 그래서 보면 총 이제 50문제인데, 지금 대략 이제 주어진 시간이 보통 1시간 정도, 50문제 더하기 한 10분 정도 해서 10분 정도 추가한다면 한 60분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60분의 이제 시간을 한번 보면서, 시간을 한 재보면서 내가 과연 50문제를 자 60분 안에 다 풀 수 있는지 이렇게 한번 그렇게 풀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을 하는 게 이제 좋겠죠. 실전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그리고 50문제가 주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합격 카트라인이 얼마일지는 아직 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대략 뭐 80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40문제 이상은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확실히 뭐 90점 이상으로 반드시 합격할 점수로 목표를 잡겠다 라고 한다면 45문제 이상을 맞춰야 되겠죠. 예, 그래서 보시면 앞부분에 유체역학, 뭐 열역학, 열전달, 재료역학 이런 부분에 풀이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안배도 푸시다가 조금 생각을 좀 해야 되겠다, 아니면 뭐 모르겠다 이러면 체크해서 남겨두고, 뒤에 부분들은 보면 뭐 바로 보고 바로 보고 바로 다 답이 나와야 되는 뭐 이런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뒤에 또 푸시고 시간이 좀 여유를 가지고 앞에 문제를 다시 돌아와서 풀어보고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번 실전이라 생각하시고 반복을 해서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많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자, 유체역학 문제인데요. 자, 이제 비중이 나와 있고 중량이 이제 주어졌고요. 체적을 이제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여기 <clears throat> 자, 체적을 구하고 비중 주어졌고 중량 주어졌다, 그죠? 자, 그러면 비중에 관한 식은 우리 자, 비중 S는 자, 우리 저 물의 비중량, 그 다음에 그 물질의 비중량, 하면 안 되네. 예. 자, 요 비로 비중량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비중 0.4라고 이제 주어졌고요. 0.4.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체 체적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그 유체 이제 비중량에 관한 식은, 비중량은 자, 여기 중력가속도 G분의 W죠. 그죠? 예. 자, 이게 아니고 체적분의 중량입니다. 체적 V분의 중량이죠. 그죠? 자, 그러면 요 식에서 구할 수 있죠. 그죠? 따라서 체적 V는 감마분의 W 이렇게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감마는, 여기서 감마는 S 곱하기, 여기 S 곱하기 S 곱하기 감마 W고, 그죠? 예, 넣으면 S 곱하기 감마 W 분의 중량 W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이렇게 해서 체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값 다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네. 그죠? 체적은 S 곱하기 감마 W면 W 해서 이렇게 돼 있다. 그죠? 그래서 S는 0.4, 감마 W 물의 비중량 요거 1000, 그 다음에 중량이 3000kg force 됐으니까 3000. 자, 이렇게 하면 7.5 세제곱미터. 자, 정답 1번이 됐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그냥 비중은 요거 4도씨 순수한 물의 비중량에 대한 해상물질의 비중량의 비, 요시. 그 비중량으로 하고 밀도 비도, 무게 비 뭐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비중량에 대한 정의는 단체액장 중량. 자, 감마는 V분의 W. 예, 요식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 게이지 압력이 요거일 때 수두는 얼마인가? 우리 게이지 압력, 우리 유체역학에서 자, 게이지 압력 P, 게이지니까 PG 할게요. 요거는 우리 비중량, 예, 비중량 곱하기 높이 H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예, 이렇게 바로 구하면 됩니다. 그럼 H는, 그래서 H는 감마분의 PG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봅시다. 감마분의 PG. 자, 수두는, 자, 그래서 감마는 우리 압력, 표시된 수두, 이거 뭐 V가 안 나와있네. 예, 물로 칩시다. 물로. 말이 안 나와있는데 물이라고 이제 치고, 물은 1000. 그 다음에 게이지 압력이 0.5 kg per cm 제곱이니까 미터 단위로 바꾸면 0.5 곱하기 10의 4승은 5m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5m 그죠? 자, 그래서 게이지 압력, 우리 액주계 그림을 보시면, 자, 여기가 만약에 수두 5m, 여기 H라고 합시다. 그죠? H. 자, 답은 여기 5m인데, 만약에 5m가 올라와 있다 하면, 요 올라와 있네. 그죠? 그럼 여기 압력이 얼마냐? 게이지 압력. 얘는 5m니까 감마 H 하면 이게 나온다 이거죠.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액적에 이걸 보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게이지 압력은 요식. 자, 물의 비중량 곱하기 수두. 예. 뭐 표현이 안 돼 있어서 이제 물에 대한 거다, 그죠? 예, 물에 대한 걸로 했습니다.